안녕하세요. 묵상하는 교회 오빠 예수전도단 안양 간사예요. 오늘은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본문을 통해 보는 므낫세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은 누가 봐도 마땅한 형벌입니다. 그가 한 짓을 안다면 이보다 더 큰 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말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저지른 죄에 비하면 아주 가볍게 여겨질 정도입니다. 그런데 므낫세 왕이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다른 번역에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가 저지른 죄에 합당한 마땅한 벌을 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뜻밖의 긍휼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므낫세의 죄를 덮습니다. 그렇게 심한 죄를 저질렀는데 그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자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듯 그 얼굴을 므낫세에게 행하십니다. 솔로몬의 봉헌식에서 주셨던 약속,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할 것이란 약속대로 그 죄를 용서하십니다. 저는 묵상하면서 아무리 그래도 므낫세보다는 내가 낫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므낫세 같은 죄인보다는 내가 좀 낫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므낫세가 경험한 은혜가 내가 경험한 은혜입니다. 우린 같은 죄를 용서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오늘은 마음으로부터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 어떨까요?
은혜 넘치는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